안녕하세요. 오늘은 딜팩토리 PTC 전기 온풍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은 온풍기 본체가 있고요. 사용설명서, 그리고 바퀴 4개가 있고요. 바퀴를 직접 달 수 있게 친절하게 도구까지 들어있고, 게다가 장갑까지 들어있는 센스, 그리고 먼 거리에서도 조작이 가능한 리모컨도 있습니다. 그럼 뒤에 전원을 켜고 한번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와, 꽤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데요. 딜팩토리 온풍기의 장점, 그 첫 번째, 딜팩토리 PTC 온풍기는 항공기에 사용되는 PTC 소자가 사용되어 전기세 절약 난방이 가능합니다. 하루에 5시간 가동해도 전기세가 고작 15,000원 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하고요. 두 번째는 15도에서 35도까지 지원 가능하기에 세세한 온도 조절로 전기세 절약이 가능하다는 점. 온도를 설정해 놓으면 자기가 알아서 그 온도까지만 올라가기 때문에 그만큼 전기세가 절약이 되겠죠. 더구나 타이머 기능의 풍속 조절은 물론 풍향 회전 기능까지, 또한 만일 넘어져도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기능이 있어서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공기를 태우는 방식으로 작동되지 않기에 건조함이 없습니다. 겨울철에 온풍기를 틀어놓으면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제품은 바람을 아무리 맞더라도 공기를 태우는 방식이 아니다 보니 건조해지지 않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최대 발열량 2400kcal로 다른 제품들에 비해 따뜻한 난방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PTC 히터로 10초 만에 따뜻해지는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도 준비된 제품이 모두 팔려나가는 완판을 기록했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는 뒷면에 대형 이중 공기청정 필터가 있다는 점인데요. 이 필터가 있어서 먼지를 걸러주면서 먼지가 투과되는 비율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여섯 번째는 2022년 제품이 완판되어 재고털이 상품이 아닌 2023년에 제조된 신상품이 출고된다는 사실. 작년에 팔다가 남은 재고를 파는 게 아니라 지금 구매하면 올해 만들어진 따끈따끈한 신상을 만나게 된다는 점. 이렇게 엄청난 매력을 가진 딜팩토리 PTC 온풍기, 여러분께 강력 추천합니다.